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The World, 여긴 NCT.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가득하다.
제노부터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막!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막 인사하네요, 막.
런쥔입니다.
와, 처음인가요?
처음이에요. 대한 표정.
그거 비슷해요. 어떤 거?
반항적이고
오케이, 그럼 반항적인 표정으로 갑시다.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통과.
굉장히 오늘 굉장히 잘해주실 거라 믿고
엄청 Go!
네, 미국 빌보드에서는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거짓말. 하나, 둘, 셋. 천러.
천러.
그럼 재민이 손.
안돼, 재민이 형.
아, 재민이가 딱 그거네.
왜냐면 재민이가 데뷔 때는 추잉껌이었는데 컴백하니까
내가 짱이지.
아, 야, 재민이 주자. 추잉껌은 워낙 저희 데뷔곡에서 이게 굉장히 근데 그 풋풋한 애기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재민이 같은 경우에
아.
근데 난 여기서 내가 할 말이 있어. 난 지성이를 일부러 안 뽑은 이유가 우린 지성이를 알기 때문에 추잉껌 때부터 얘는 고의 감성이었어요.
맞아.
이미 고의 감성이었는데 억지로 그를 그 이때까지를 참았어요. 그래서 그만큼 지성이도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
맞아요, 진짜 모범생이죠.
Yes.
맞습니다.
자, 이제 뮤비 commentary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왕년의 껌 좀 씹은 느낌. 아, 진짜?
네.
아, 진짜?
어, 나 했는데.
와, 이거 안 되겠네.
야, 그렇게 따지면 우린 이미 추잉껌 때부터 그랬어.
제목부터 추잉껌. 어.
네, 이제 멤버들이 말한 포인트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지 말고요.
예, 보시죠.
Let's get it.
Go go. 이게 마크 형.
이거 다 마크 형이죠?
Stop.
문이 열리고. 어.
아, 야, 약간 뒤로 가주면 안 돼요?
아, 네.
스탑. 아, 아, 스탑. 사실 굉장히 웃겼던 게 되게 짧게 나온 순간이긴 하지만 이거 촬영할 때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왜냐면은 또 다른 층으로 내려가고
아, 가짜인 줄 알았는데.
일단 그 얘기만 하려고 했어요. 그 또 몰랐어.
분명히 뭐야 여기서.
나도 사실 몰랐어.
그래서 딱
아, 나는 거의 약간 비슷한데, 아, 내가 이런 데서 췄었나? 아, 췄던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나왔어. <laughs> 난 나 사실 방금까지 몰랐어.
되게 느낌
노을이었어.
굉장히 역광이에요.
맞아요.
역광.
네.
이제 일곱 명 들어왔고요.
일곱 명.
이거 이거
이거 스탑, 스탑, 스탑. 이거 뭐예요?
와, 그러네.
그냥 원래는 뭐였어, 그러면?
멋있다 멋있어. 나나나나나나.
스포 진짜 많이 있는데 이거.
맞아.
Stop stop stop. 이때 정말 많은 장난과, 왜냐면 사실 뮤비 촬영 현장 분위기 자체가 막 이렇게 세트가 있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걸어가면서 굉장히 프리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러면서 장난도 나오다가 이, 이 장면에 이게 좀 장난식으로 나오는데 사실 이날 진짜로 해찬이가 제노에게 입맞춤을 했어요.
네, 맞아요. 네,
진짜 했어.
어, 했어?
기억 안 나? 야, 그 기억나지?
이거 잠깐만,
아, 볼에다 했다, 볼에다 했다, 맞다, 볼에다 했어. 이거 그래서 쫓아간 거야. 그래서 쫓아간
그러니까 이,
헐, 이런 거 진짜
지금 봤어.
전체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 이런 포인트가 많으니까 이런 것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네. 야, 스탑하고 싶었는데 왜 안 했어?
진짜 이게 세트장이 아니었어요.
맞아요.
그냥 우린 길거리에서 걸어가다가 런쥔이 올라가 봐. 네! <laughs> 하고 바로 올라가서 어 찍었어요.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와 진짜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그리고 정말 저희의 솔직한 그런
좋았어요.
홀로 진짜 많이
감사합니다. 아, 스탑 느낌이잖아요. 이 장면 자체가 청소년 친구들이 <laughs> 차에
빨간 차.
게다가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이 장면 자체가 굉장히 아 이번에 드림 애들 다른 걸 했구나. 굉장히 포인트 딱 그걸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아서 멋있는 것 같아요.
이야 진짜. 아 여기 스탑하고 내가 그 사진을 도영이 형한테 보여줬어요. 여기서 찍은 사진을 도영이 형한테.
아.
도영이 형이 한강 아니야 이러는 거야. <laughs> 왜 이리 가서 이런 걸 찍냐고. 그래서 갑자기 어 한강 같은데 약간.
Pressure Number. Pressure Number.
여기 근처가 바로 아래가
바로 아래.
그 물에서 지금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저희 주변에서도 늘 많은 얘기들이 나오는데 진짜 이건 진짜 편집이 장난 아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런 것도 다 그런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카드 딱 찍고 카드를 넣고 그다음 팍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아 써 써 써 써.
아 여기
진짜 이 장면 진짜 좋아해요. 나 근데 이 장면 자체도 진짜 진짜 좋아요. 좀 설명해 주세요. 설명해 주세요.
사실 누가 보면은
대단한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제노도 그렇고 재민이도 그렇고 그래도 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씨지 아니야?
아니야.
살짝 높이고 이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이거 하느라 계속 돌아다녔어.
막 뒤에 초록색 배경에서 막
철로도 뒤에서
어,
그냥
열심히 재밌게 타고 있었어요.
멋있게 나왔어 이거.
이야.
Don't not
어, 똥나
This one.
역시
마크 형 멋있어.
나나이
와, 멋있다, 한강.
형 자동차 운전대랑 잘 어울리는데요?
나중에.
아, 여기 진짜 예뻤는데.
비행기 많이 지나갔잖아.
아, 이때 우리
아, 스탑 스탑! 지금 스탑한 장면에서 저희가 막 어디서 지금 뛰어가고 있는 장면인데 사실 이게 금고가 있는 진짜 금고, 옛날 금고, 엘에이에 있었던 금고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런 장면에서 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신기했고 엘에이에 와서 찍은 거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맞아.
막 손가락에 그 불빛 나오는 반지 같은 것도 막 끼면서 와 막 이렇게 놀았는데
안 보여.
맞아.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와서.
역시. 어이, 표정 귀여운데?
스탑! 아, 나는 그 이게 그 소리에 맞아졌어. 이 소리를 진짜 이 감독님이 진짜 천재적이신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이게 그냥 이렇게 한 건데 그래서 와 이거 어떻게 맞추지 생각했었어.
와. 전혀. 음. 보니까 음? 귀엽지 않아요, 마크요? 갑자기?
아 근데 나는 진짜 편집의 힘 편집의 힘 했는데 진짜 뮤직비디오 마지막까지 편집의 힘이 멋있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딱 이제 불이 꺼지 불이 이게 이, 끝까지 멋있었어. 마지막까지 멋있었어.
색상 반. 이수만 선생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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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거기 가서 진짜 엘에이는 그냥 진짜 식당 가서 앉고 있는데 옆에 계셨던 또 다른 손님이 아 케이팝 그룹이시냐고 해서 물어봤던.
네, 맞아요.
솔직히 마피아.
아, 마피아.
마피아 게임을 했던 게 기억이 나.
진짜 많이 즐거운 마피아였어요.
맞다. 나 진짜 몰랐어. 진짜?
어, 진짜.
오, 귀엽네.
옛날에 같이 타.
아, 맞아. 옛날에 우리 같이 한강 가니까 그, 네가 진짜 저기 앉았잖아.
혼자만 형 뒤에 타 있어.
보여줍시다.
아, 오, 육, 칠, 팔,
보여줍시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아, 또 뭐 어디가 또 좋냐고?
당황했다. 당황했어.
캐나다.
아, 진짜 식상해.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 진짜로 얘기해줄게.
재미없어.
아, 진짜로.
진짜 솔직히 아, 솔직히 난 엘에이.
진짜로. 당연하지.
근데 난 진짜로 얘기 아
당연하지.
우리가 있으니까 지금.
뉴
아니 진짜
로스앤젤레스 플러스
잘 얘기해줄게요.
근데 이것도 있는데 사실 나 엘에이가 정말 힐링이었어요 저한테.
NCT.
아, 그죠.
진짜 뭔가 그냥 집 고향이랑 좀 비슷한 동네에 걷는 게 진짜 다르더라고요.
음, 맛있지, 맛있. 좀 가까 가깝잖아요.
나 근데 이거 팩트, 진짜 팩트. 그래서 나 그날 진짜 한 일기장에 한 두 장 썼어. 그러니까 가끔 뭐 가끔 뭐 가끔 뭐
아유, 귀염이, 아유.
뭐야.
사랑해.
<laughs>
마우스
막내라니까요.
아이고.
아, 힘들어도 우리가 힘들지.
아니 당연히 없겠지만.
야, 얘 때문에 우리가 힘들었지.
아니 있을 리가 없겠지.
있으면 얘기해봐.
아니 그때는 와, 형 진짜 아 형이란다.
야, 우리 동생한테 왜 그래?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저희 정말 엘에이 가서 너무 다양하게 새롭게 뮤직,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그걸 이제 팬들과 함께 이제 뭐 다 얘기했으니까 너무 재밌었고 이런 이 프로그램에 나온 것도 처음이었고 너무 재밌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씨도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네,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멋있었어요.
사실 오늘 이렇게 음. 그리고 또 제가 없어
감사합니다를 반항적으로 말투 하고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So are you N C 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